절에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여러분은 몰라서 그렇지. 사무장하고 공양주 두고 있으면 재벌이다. 작은 절로 가면 직원도 없고 혼자서 다 해. 스님이 혼자서. 내가 기도 접수 받고 제를 지내야 돼. 그러면 아는 보살님들한테 이렇게 찔러가지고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? 뭐 이래가지고 하고 자기가 그걸 총괄을 하다가 법당에 들어가서 제를 지내다가 다시 총괄을 하고 이렇게 돼. 혼자. 혼자 전체를 다 해. 그래서 공양주하고 사무장 두고 있으면 재벌이다. 이런 얘기를 하거든. 진짜 재벌이라는 뜻이 아니고 좀 살만하다. 그런데 대부분 절들이 그렇지 않다는 의미하는 거거든. 그 재벌이다라고 하는 얘기는 그 상황 속에서 하필 또 백중이 여름이잖아. 그걸 사십 일, 오십 일을 해버리면 혼자 사는 절은 죽어요. 원칙이 맞으면 돈이 들어도 해야 되고 힘들어도 해야 돼요. 근데 원칙도 아니고 에브리바디 다 힘들어. 내가 출가한 뒤로도 한참 뒤까지 백중은 사십구 재가 아니었는데, 그런데 이게 진행이 되고 있네.